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요한복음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신약성경 백오십이 페이지. 요한복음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나눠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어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벳새다 광야에 계실 때에 이제 낮 동안에는 예수님이 그 몰려든 사람들을 병을 고치고 또 귀신도 쫓아내고 가르치시고 그렇게 이제 하시다 보니까 이제 어느덧 날이 기울였을 때에 행하신 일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아, 그들이 돌아갈 때에 예수님은 혹시라도 기진해서 낮 동안 너무 먹지도 못하고 예수님의 병 고치는 것을 보고 말씀 듣고 어, 그러다 보니까 거기가 광야니까 잔디고 있고 있지만은 어, 햇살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곳이 거의 없고 어, 관목이나 좀 있는 그런 상태니까 아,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에 기진할까봐 예수님이 염려해서 제자들에게 에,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그렇게 어, 말씀을 하십니다. 그곳에 광야니까 뭐 먹을 것이 없으니까 여기는 광야입니다. 아, 어, 그들을 일찍 보내가지고 마을에서나 사 먹을 수 있지만은 여기는 빵을 구할 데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제자 중에 한 사람 안드레가 사람 가운데 이렇게 다니다가 아마 한 소년의 도시락 정도에 불과한 그 도시락 하나를 가져와요. 거기에 보니까는 보리떡 다섯 개, 보리로 이렇게 빚어서 만든 떡이죠. 빵이죠, 일종의. 보리빵 한 다섯 개 하고 물고기, 찐 물고기 한 두 개. 이것을 예수님께 가져옵니다. 어, 그러면서 이것이 이것뿐인데 이것으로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을 다 이렇게 좀 앉게 해라. 마침 잔디밭이 쫙 널려 있으니까 사람들의 숫자를 한 오십 명씩 이렇게 앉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께 그 빵을 받, 가지고 물고기를 가지고 축복하시고 떼어 나눠줘라. 그랬더니 제자들이 그것을 나눠줬더니 놀랍게 나눠줄수록 그것이 불어나는 거예요. 나누고 나눠도 계속해서 보리떡이 나오고 또 물고기가 나와서 사람들에게, 모인 사람들에게 다 나눠줘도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다 배불리 먹는 걸 보시고 예수님이 특이한 명령을 제자들에게 내리지요. 그것은 뭐냐면 오늘 우리가 봤던 것 십이 절 말씀처럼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아, 제자들이 다 돌아다니면서 남은 빵 조각 그리고 또 물고기 이것들을 거두었더니 열두 바구니에 가득 넘치도록 이렇게 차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남은 조각을 버리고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도록 하라 한 그 말씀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얼마든지 능력이 많으시고 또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 거두어서 버리는 것이 없도록 하라라는 이 뭐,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기적이나 하나님의 창조행위나 혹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모든 경륜에 있어서 세상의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경륜에 있어서 절대로 쓸데없는 낭비가 없다는, 쓸데없는 행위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것이 그냥 함부로 하는 법이 없고 정확하고 반드시 필요한 것들만 행하고 꼭 있어야 할 것만을 하나님께서는 이 만드시고 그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일들이 다 그렇게 헛되지 않도록 경영하신다라는 거죠. 세상의 창조나 우주의 창조는 그것도 마찬가지로 설계로부터 모든 창조의 전과정, 어, 이 창조한 모든 것들이 이렇게 생명의 과정을, 이런 과정을 겪는 모든 것도 조금도 허실이 없고 낭비가 없고 쓸데없는 것이 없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천체 물리학자인 그 이제 코스모스라는 사람 책을 쓴 칼 세이건이라고 하는 사람이 유명해요. 근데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하죠. 우주인은 분명히 있다. 아, 이 우주인이 분명히 있는 것은 아, 일천억 개의 별, 일천억 개의 수많은 그런 존재들이, 행성들이 있는 이 우주에 만약 우리 인간이 있는 이 지구 외에 다른 곳에 우주인이 없다라고 한다면 아, 이, 이 엄청난 공간적 낭비가 있다. 온 세상이 우리 인간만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주인은 분명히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나 그것은 이제 하나님을 모르고 또 하나님이 인간의 영광을 얼마나 인간을 존귀케 했는가, 이걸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빚었고 또 하나님의 크고 광대하심을 현시하기 위해서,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우주를 말씀 한마디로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을 도저히 이제 모르니까 그와 같이 우주인이 있을 것이다. 그러지 않고는 이런 공간적 낭비가 있을 수가 없다. 합리적이지 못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온 우주를 만드신 것은 하나님의 크고 광대하심도 드러내시고 그 모든 것도 다 의미가 있고 그 하나하나가 설계가 정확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만들어진 것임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또 한 사람 한 사람의 생애를 다루시는 섭리에도 전혀 낭비가 없다. 의미 없는 일은 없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의 일을 한번 들어보지요. 아, 모세가 아, 광야에서, 어, 애굽에서 사십 년 동안 이제 궁중에서 생활을 하지요. 그래서 사십 세 때에 아, 이제 자기 동족을 돌아볼 마음으로 어, 거사를 일으켰다가 결국에는 발각이 되고 어, 광야, 미디안 광야로 쫓겨납니다. 그래서 그곳으로 도망쳐 와가지고 그 자기 본인 생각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건 이제부터는 의미 없는 생활, 아, 그야말로 양이나 치고 그것도 자기 양도 아니라 장인의 양이나 치는 그런 생활을 하는 자신을 볼 때 할 일이 없는 일이구나. 참 이제는 나는 들풀과 들풀과 같은 삶을 산다. 아, 이런 생각을 하면서 팔십 세까지 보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나중에 반전이 일어나지요. 팔십 세 때에 하나님이 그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에서 나타나셔서 그를 애굽으로 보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인도해 냈을 때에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보내요. 그러니까 뭐 바란 광야, 미디안 광야, 수르가나 광야, 시내 광야, 광야란 광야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헤매지요. 근데 그 모든 광야를 사실은 이전에 그 어, 자기 장인의 양들을 치면서 모세가 다 돌아다닌 곳이거든요. 이리저리 다니면서 미디안 광야 혹은 시내 광야를 돌아다니면서 다 양떼들을 쳤던 곳이죠. 그래서 광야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양들을 기르는 목자와 같은 자기의 모든 그 책임을 그래도 충실하게 감당할 수 있었던 까닭은 이전에 장인의 양들을 치는 목자 생활을 그곳에서 사십 년 동안 해왔기 때문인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낭비가 없어요. 헛것이 없어요. 우리의 과거의 삶에 우리가 때로는 참 의미가 없는 시간이다. 참 이것은 가치가 없다. 이런 시간을 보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것도 다 우리의 삶에 남은 모든 삶에 다 합력해 선을 이루시도록 허락하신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는 낭비가 없어요. 창조 행위나 섭리 행위나 모든 것에 있어서 정확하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와 같은 과정의 한 일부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와 같이 허락을 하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은혜나 기적을 베푸는 것이나 우리의 삶의 어떤 섭리적으로 인도하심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다 가치 있고 의미 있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건 쓸모없는 것이다, 버려지는 것이다, 이 조각은 내 삶의 어떤 과정 속에서 버려, 버리버리고 싶다라고 하는 조각들이 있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조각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다 거두어서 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의 바구니에 다 담아야 할 귀한 보석 같은 조각들임을 우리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신 또한 역시 아, 나는 의미가 없는 사람, 나는 실패한 사람, 혹은 나는 그냥 들풀처럼 가치 없이 그냥 있다가 사라지는 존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때요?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너무나 소중한, 그래서 거두는 버리, 어, 버리고 버려져서 거두는 것이 없게 하라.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바구니, 천국의 바구니, 하나님의 사랑의 장중에 이렇게 다 붙들림 받은 거두어야 할 소중한 그와 같은 조각들임을 믿으시기 바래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와 같이 참 의미 없는 대상이 없다. 그냥 들판에 버려져서 들짐승의 한입거리 그와 같이 먹을거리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 버리지 않고 다 거두어서 주님께서 붙들어 사용하시고 보관하시고 쓸 용도에 있게 쓰시는 그와 같은 존재다. 하나님은 경제관념이 참 투철하신 분이에요. 쓸데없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도 그러하다. 할렐루야. 그래서 고난과 역경을 혹시 만나더라도 여러분들이 낙망하지 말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거룩한 자존심을 갖고 아, 나를 하나님은 지금까지 선하게 인도하셨고 우리의 실수나 허물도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다 이루어진 거고 실패도 마찬가지고 아, 우리가 밑바닥으로 떨어지는 고난도 마찬가지고 다 하나님이 다 붙들어서 아, 이걸 통해서 멋진 작품을 만드는 그런 복된 조각들이다라는 걸 기억하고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